난 거미요 방패다.
세이지 칼pick. 세이지 내꺼.
그리운 장소가 몇.
얘네들이 어디로 올려나. 발소리 들렸는데. B야? 뛰어야겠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뭐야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아이고. 레이나가 좀 친해.
시돈 좋았어.
까불고 있어, 이씨. 어허, 참. 아, 진짜. 아니다. 나도 이거 알에스 들까? 이것들 용서 없다. 이거 안 되겠네, 이것들. 새끼들 어디 갔어?
우리와 싸울 생각 마. 재장전 중.
아우, 극찬받았네, 상대팀한테. 게임은 원래 더럽게 하는 마, 더럽게 하기 마련이지. 응. 아! 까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어, 뭐야? 나이스! 어! 야, 잘한다. 오딘 든다.
부르시지. 스피어 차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휴식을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 처치.
나이스!
한 명.
붙자는데 싫어할 사람이.
자, 여러분들 지금 상대팀이 욕해준다는 거는 이거는 극찬이라는 뜻이죠. <laughs> 아, 야! 업보 청산당했네.
스파이크가
Nice! <laughs> 지지!
수비.
아, 게임이 이래야지.